최근 코로나 삼 차 추가 접종이 다시 시작되면서 많은 분들이 부스터샷 접종에 대해 궁금해하고 계신데요. 이에 본 방송국은 미국 은퇴자협회 에이에이알피와 하와이 한인회의 공동 후원으로 코로나 부스터샷 접종에 관한 다양한 궁금증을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부스터샷 바로 알기 캠페인은 매주 수요일 뉴스 시간을 통해 공개됩니다. 코비드 나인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백신 부스터샷 바로 알기 캠페인. 코비드 나인틴 백신 부스터샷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
부스터샷은 기본 백신 접종을 완료한 후 시간이 지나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접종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의 경우에도 매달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씨디씨에서 기본 백신을 맞으신 지 육 개월이 지난 경우 떨어진 면역력을 다시 보강하기 위해 부스터샷 접종을 맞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씨디씨 보고에 따르면 코비드 백신을 맞은 경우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보다 코비드 바이러스에 걸릴 확률이 열한 배나 적고 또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더라도 증상이 심하게 나타날 확률이 이십 배나 낮다고 합니다. 십이 세 이상이면 건강보험 유무에 상관없이 누구나 무료로 코비드 백신 접종이 가능하고 기본 백신 접종을 부스터샷보다 우선적으로 접종하고 있으니 아직 코비드 백신을 맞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빠른 시일 내에 근처 약국에서 접종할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에이에이알피 하와이, 하와이 한인회와 함께합니다.